총을 숨겨버리면 그 얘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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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신나? 오, 시작부터 너무 신나죠? 예, 프로. 요, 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KQ입니다. 오늘은 PS PLUS 11월 무료 게임 중 가장 섹시한 게임이죠. 바로 섹시 브루테일 한번 해볼 건데요. 플레이 타임이 좀 짧은 게임이라고 하니까 극 초반부만 어떤 느낌인지 살짝 찍먹해보겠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가자. 어우, 노래 왜 이렇게 신나? 갑시다. 후작은 카지노가 섹시 브루테일을 설립한 정체불명의 관리인이다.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런 거 넘깁시다. 오! 제가 이상한 방에 쓰러져 있네요. 근데 이게 저 쓰러져 있는 사람이 난가? 뭐지? 뭘까요? 뭐야? 괴물인가? 귀신인가 봐. 시작해, 아저씨. 뭘 시작해요? 오지마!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내가 미안해요. 잘못했어요. 나 죽이지 마요. 뭐야, 마스크에다가 불을 내버렸네요. 이 아줌마가. 가면을 절대로 벗지 마. 가면이 기회를 준대요. 오, 이거 나쁜 사람이 아니고 우리 편이었나 보네요. 그는 너무 강해. 일어나. 나 일어나. 날 일어나게 해줘. 오, 일어났다. 문을 지나가. 문 열기. 문을 한번 열어봅시다. 문을 열고 지나가가지고, 오, 엿보기. 살금살금 엿보기. 아, 뭘 하고 있지? 엿보기. 하, 여기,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거고, 뭐지? 어? 뭐지? 어리버리한 저 친구는 뭘까요? 침착해 레지. 그자들은 여길 찾지 않을 거야. 뭐야, 이 레지라는 친구 뭔가 수상한데? 아마도. 저기 또 한번 엿보자. 살금살금. 아무도 모르게, 나만 모르게 싹. 뭔가를 뒤적뒤적거리고 있죠? 뭔가 얘는 나쁜 놈일까요? 좋은 놈일까요? 기다려봐. 그건 어딨어? 이건 그냥 쓰레기잖아. 누가 금고에 쓰레기를 넣은 거야? 또각또각 또각 또각 또각. 뭐야, 저 남자를 또 따라가야겠죠? 아니구나. 따라가는 게 아니야. 열쇠 구멍으로 한번 엿봐봅시다. 무슨 성당인데? 예배당? 루카스, 무슨 짓을 한 거야? 정말 죄송합니다. 뭐야, 이 친구는 뭐지? 뭐야? 미친, 총 꺼냈어. 안 돼, 그만둬, 제발, 그만둬! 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그만둬! 아, 그건 확실히 아닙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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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확실합니다. 뭐가 확실한 건데? 뭐 어떻게 할 거야? 설마 쏴 죽이진 않겠지? 우와! 팡! 설마. 쏴 죽여버렸어. 어떡해? 지금부터 제가 당신 가슴을 벌집으로 만들 겁니다. 오, 미치광인가 봐. 얘가 사이코패스인가 봐요. 오, 뭐야. 오, 도망가, 도망가. 오, 쟤 사이코패스야. 아, 뭐야. 계속 계속 죽었다가 일어났다 죽었다 일어났다가 그렇게 하는 건가? 계속 반복되면서 제가 아까 그 죽은 사람을 살리는 뭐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옷장 안에 숨어봅시다. 숨어서, 자, 들어가, 숨어. 착. 뭐야. 오, 또각또각. 오, 아까 그 살인마죠? 아까 그 살인마가 지금 이 방으로 왔는데, 오! 저 걸려있는 건 총. 어디 보자.
총을 한번 살짝 장전 딱 때려버리고, 하! 아직 장전된 상태로군. 잘 작동하는지 한번 봐볼까? 안 될 것 같으면 plan B를 실행하면 됩니다. 오케이. 자, 은신처에서 나갑시다. 문을 지나서 또각또각 문 열기. 일단은 지금은 컴퓨터가 하라는 대로 해볼게요. 엿보기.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오! 뭐! 안 돼! 그만둬, 제발! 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그거, 아, 그건 확실히 아닙니다. 빵! 아까 있었던 일이랑 똑같은 일이죠. 아, 이런 것들로 보면서 어떤 힌트를 얻어가지고, 이제 그 힌트에 맞춰가지고, 저 사람을 살리는 거, 저 사람을 살리는 것이 이 게임의 주된 목표인가 보네요. 오, 바닥에 묻은 얼룩을 닦는데 오래 걸리겠지만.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오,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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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문 열고 나가, 나가. 오, 오, 뭐야, 뭐야. 오, 널 보지 못했어. 그자는 널 쫓아오지 않아. 문 너머를 봐. 세븐클럽은 어딨지? 뭐야, 뭐야. 빨리 와서 시체 옮기는 걸 도와줬으면 하는데. 아, 뭐야. 얘는 얘 진짜 연쇄살인마인가 봐. 한두 번 죽여본 솜씨가 아니죠. 연쇄살인마야, 연쇄. 그에게는 네가 보이지 않아. 뭐야, 나 투명망토 낀 거야? 이 저택 그 누구도 내가 네 가면을 만졌을 때 준 선물이야. 여기 직원들은 살인자. 아, 그럼 아까 그 죽인 놈이 살인자고 직원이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회중시계. 회중시계가 뭐죠? 살인당한 남자한테서 가져왔어. 오, 시간이 다 돌아와가지고, 그러면 다시 토요일 밤, 아, 토요일 아침으로 돌아왔죠. 자, 그럼 아까 그 상황을 봤을 때, 아까 맨 처음에 그 미친 애들 만났던 그 장소죠. 쓰러져 있던데. 후작이 오늘 밤 쇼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오후 7시 극장에서 뵙겠습니다. 오호, 알겠습니다. 낡았지만 잘 만들어진 의자다. 의자고. 카드놀이 뭐 책들이고. 봅시다. 살짝 엿보기. 여기는 아까 저 금고, 오, 뭐야, 뭐야. 누가 온다, 누가 온다. 누가 오는 것 같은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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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다시. 아까 봤던 거랑 똑같은 그런 상황인 것 같죠? 얘 왔다. 따단딴, 그레이슨, 이 타락한, 계속 봐, 계속 봐, 계속 봐. 하하, 빙고다. 아, 계속 봐. 이건 그냥 쓰레기잖아. 누가 금고에 쓰레기를 넣은 거야. 이씨. 저 남자를 한번 따라가 봅시다. 호호호호. 자, 일로 문 열고. 저 남자를 한번 따라가 봅시다. 쏙쏙쏙 따라가다 보면 엿보기. 여기는 특별해. 난 확신해. 그런 말은 한 적 없었잖아. 네게 말했어야지. 뭔가를 뒤적뒤적거리는데 저기에 뭔가가 있으려나?
나중에 한번 저길 뒤져봐야겠네요. 이 방을 한번 엿봐봅시다. 이 방은 아까 그거다. 저 총이다. 저 총을 빼가지고 총을 숨겨버리면, 얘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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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심장. 오, 깜짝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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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심장 깜짝 놀랐잖아. 오, 깜짝아. 오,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아, 안 되는데 내가 저 총을 먼저 차지해가지고 저 사람 지켜야 되는데 아직 장전된 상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자. 자, 그럼 저 남자 따라갑시다. 그럼 저기서 총을 쏴서 죽였던 것 같은데 한번 봐볼까요? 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아, 잠깐만. 이거 시간을 L2? 아, 이거 이렇게 L2를 누르면 하루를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사람을 구할 수 있는 거겠죠. 아, 이렇게 시간을 돌려서 다시 처음부터 게임을 시작한다. 오케이, 알겠다. 그러면 제일 먼저 가가지고 저 총을 일단 숨겨봅시다. 저 총을 숨기면 아마 제가 총이 없어지면 당황하겠죠? 없다, 없다, 없다. 들어가, 들어가. 자신있게 들어가. 쫄지마, 쫄지마. 자신있게 들어가. 오, 뭐야. 엽총이 벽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다. 뭐 어떡해? 어? 지금 여기서, 어? 야, 왜 못 빼? 멍청아, 왜 못 빼냐고. 뭐 다른 단서를 또 찾아야 되나 보네요. 오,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이는 방. 들어가자. 문 열어줘라. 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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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온다, 미친놈 온다, 미친놈 온다, 미친놈 온다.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미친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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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빨리, 빨리 숨어. 미친놈, 미친놈. 미친놈 온다, 미친놈, 빨리 숨어, 숨어. 아닌데? 그럼 잠깐만요. 여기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미친놈이 왔다. 아, 잠깐만. 일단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땐 저 총을 먼저 가져가야 되는 줄 알았는데, 어? 잠깐만. 이번에 소총을 안 쓰네? 뭐야? 어? 이번에 또 총을 버리네요? 뭐지, 이 새끼? 뭐지? 어? 어? 과연 얘는 뭘 하고 있는 걸까요? 돌계단 위에 젠장. 돌계단 위에 뭐가 있어? 잠깐만. 걸레를 가져와야겠어. 일로 오는 거 아니겠지? 일로 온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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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빨리 숨어, 빨리 숨어. 야, 안 돼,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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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 뭐야, 뭐야. 미친놈인가 봐. 쟤 뭐야? 뭐야? 어디 보자. 아, 이렇게 와가지고 다시 총을 가져가는 거구나. 그럼 어쨌든 간에, 아, 여기 버려. 다른 데 지금 단서를 찾아봅시다. 다시. 그럼 일단 이 방에서는 지금 당장은 어떤, 이렇게 파란 것들은 말을 걸어봐야 큰 힌트 같은 건 따로 없는 것 같고. 오, 이거 음악이. 저 회중시계 보면 저 시간이 쟤를 죽이는 시간인가 보네. 아, 다시, 다시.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죽었어, 죽었어. 다시 돌립시다. 캬쿄야, 일어나. 지금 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일어나. 자, 후작이 오늘 밤 쇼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알겠어. 이거는 뭐 특별한 건 아닌 것 같고. 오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자, 보자. 어우, 야야야야야. 오우, 야, 무섭다. 아마도. 일단 쟤를 한번 미행해 봅시다. 쟤를 미행하면서 지금 쟤를 따라다니다 보면 무슨 힌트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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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쟤를 따라다니면서 한번 힌트를 봐봅시다. 들어가니까. 지금 방들을 다 돌아다녀봤는데 뭐 특별할 게 없었거든요. 방에. 뭐가 있나 본데. 그레이슨이 타락한 놈. 뭐야, 하하 빙고도. 아, 근데 이거 금고를 터는 건 아까부터 계속 털었는데 이 방이 뭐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죠? 잠깐만. 그러면 예배당 먼저 한번 가볼까요? 예배당을 가가지고, 아, 아까 맞아. 얘 예배당에서, 오, 뭐야, 뭐야, 뭐야. 나가, 나가, 나가. 아, 그럼 시작하자마자, 아, 오케이, 오케이. 시작하자마자 예배당을 와가지고 예배당에서 이것저것 한번 뒤져봅시다. 예배당에서 아까 그 막 제가 막 뒤적뒤적거리고 있었는데 거기서 어떤 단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예배당을 한번 먼저 시작하자마자 바로 굴러가 봅시다. 여기는 지금 아까 다 뒤져봤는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배당을 한번 가봐야겠어. 예배당에 지금 뭔가 있다. 빵가루? 빵가루? 빵가루로 뭐 할 건 아닌 것 같고. 촛대? 달콤한 와인향? 아닌데? 오르간. 양초? 뭐지? 뭐 오나 보다. 옆봐, 옆봐. 아닌데? 이 방에도 아무것도 없죠, 지금? 아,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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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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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뭐야. 지켜보자. 누가 금고에 쓰레기를 넣, 어? 잠깐만요. 땅바닥에서 뭐가 떨어졌어. 땅바닥에 뭐가 빛나는데? 잠깐만, 저거 뭐지? 땅바닥에 뭐가 빛나죠? 저거 뭐야? 어? 공포! 이거 뭐야? 공포탄인가? 공포탄이다, 공포탄! 야야야야야야, 이거 알았다. 이거 알았다. 이거 다 나왔죠? 공포탄 주워가지고 엽총에다가 공포탄을 집어넣으면 그 공포탄이 빨리 가서 엽총에다가 공포탄 한번 넣어봅시다. 얘 아직 안 왔고, 오케이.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시간 있어. 아직 시간 있으니까 천천히 해. 빨리. 세모. 오! 딱 그 활성화 되죠? 공포탄이 쉽게 들어갔다. 다음 타단은 공포탄이다. 야야야야. 야, 근데 오, 정말 죄송합니다. 오, 이게 맞나 보다. 공포탄 넣으니까 맞나 보다, 이거. 안 돼! 그만둬, 제발! 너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 팡! 하지만 공포탄밖에 안 나가겠죠? 아, 그건 확실히 아닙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확실합니다. 오, 막, 내가 저 사람 살린 것 같아. 안 나가지, 바보야. 공포탄인데. 이런 빌어먹을 고장이라도 난 건가? 공포탄? 이런. <laughs> 분명 탄이 더 들어있을 텐데. 이 자식 내가 탄 다 빼버렸다. 유감이지만 plan B를 또 막아야 되는 건가 보다. 오, 됐다. 가볼까? 이 겁쟁이, 겁쟁이 죽어! 오, 살인마가 쓰러져 버렸죠? 음악 바뀌었다. 오! 음악 바뀌니까 완전히 이번 스테이지는 깬 것 같죠? 이 친구는 제가 구한 것 같죠? 오, 마스크 벗었다. 오, 음악 신나. 아주 아주 신나고. 오, 게임 재밌다, 여러분. 여러분, 이거. 오, 재밌어, 재밌어. 아, 훨씬 낫네. 어허. 나도 모르게 어깨춤을 들썩이면서 게임을 하게 되는데. 오, 게임 아주 좋은데? 여러분, 오늘 이렇게 섹시 브루테일 극 초반부만 맛보기 한번 해봤는데요. 계속해서 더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아무래도 추리 게임이다 보니까 다 스포가 되어버릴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초반부 맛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BGM도 괜찮고 그래픽도 상당히 귀염귀염한 게 게임 재밌거든요. 여러분, 이거 근데 플레이 타임도 짧아가지고 가볍게 즐기실 만한 게임인 것 같으니까 한번 다들 즐겨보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삐아삐아.